미 대선을 앞두고 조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티비 토론에서 맞붙었습니다. 사 년 만에 토론에서 만난 두 후보는 악수도 하지 않은 채 정면으로 맞섰는데요. 특히 방위비 분담금을 두고 언쟁을 벌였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이 과거에는 수천억 달러를 더 북대서양 조약기구 분담금에 지출했다며 제 덕분에 유럽 국가들의 방위비 부담이 크게 늘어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바이든은 트럼프를 향해 나토를 탈퇴하려고 했던 분이라며 우리의 힘은 동맹국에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 쉰 개의 다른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지지하고 있다며 한국과 일본도 포함된다고 말했습니다. 첫 티비 토론회를 지켜본 동맹국의 당국자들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무기력하고 허약한 모습에 크게 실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날 미국 정치매체 폴리티코에 따르면 동맹국 당국자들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토론에서 거짓말을 거듭했다고 지적하면서도 바이든 대통령이 토론 내내 보여준 무기력한 모습을 더욱 주목했습니다. 한 서방 외교관은 트럼프가 엄청난 거짓말을 했다면서도 다만 우리는 적어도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했다. 아마도 우리는 바이든에 대해 전환점을 목격하는 중이라며 바이든 대통령의 다소 어눌했던 모습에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 도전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타임지에 밝힌 트럼프의 공약사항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수치는 틀렸지만 평생을 사업가로 살아온 트럼프의 방위비에 대한 마음은 진심이라고 봐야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재임 시절 방위비 분담을 대폭 증액하겠다며 한국을 압박했습니다. 당시 매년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이던 방위비 분담금을 다섯 배가량 올려 오조 팔천억 원, 오십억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이후 미국이 일조 오천육백억 원, 십삼억 달러까지 낮추긴 했지만 결국 바이든 정부 들어서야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현재 한미 양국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적용될 주한미군 주둔 비용 중 한국이 부담할 비용을 정하기 위한 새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지난해 방위비 분담금은 일조 이천팔백구십육억 원이었습니다. 만약 트럼프가 승리한다면 미국 측에서 새 협상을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는 트럼프가 당선되면 미국이 약속한 확장 억제를 믿을 수 있겠느냐는 의구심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북한의 핵 보복 위협에 노출되면서까지 한국의 핵우산을 제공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싱크탱크 국제전략문제연구소가 현지 시간 이십구일 공개한 한국의 핵무장 옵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내 전문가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한국이 핵무기를 보유해야 한다는 주장에 삼십사 퍼센트가 찬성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재집권하면 자체 핵무장에 찬성하는 목소리가 급격히 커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런데 먼저 트럼프의 주장은 상당수가 거짓입니다. 한국은 미국에 주지 않아도 되는 돈을 동맹을 돕기 위한 호의 차원에서 특별히 지원해왔습니다.
주한미군의 법적 지위와 여건 등을 규정한 제도적 장치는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 한미가 서명한 주한미군 지위협정 소파입니다. 소파 제오조는 미측은 한측의 부담을 과하지 아니하고 주한미군 유지에 따른 경비를 부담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주한미군 유지비는 미국 정부의 몫인 셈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전까진 주둔 유지비는 물론 한국이 제공해야 할 시설까지 대부분 자국이 부담했습니다. 이 같은 추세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바뀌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재정적자 확대와 한국의 경제성장으로 미국은 주둔비 분담을 요구해왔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미국과 소파 오조에 대한 예외조항 성격을 지닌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에스엠에이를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 년에서 오 년 단위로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규모를 정해왔습니다. 현재 방위비 분담금은 일조 원을 넘어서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천이십이 국방백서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방위비 분담금은 일조 천팔백삼십삼억 원에 달합니다. 주한미군이 고용한 한국인 인건비 오천오백구십팔억 원, 숙소와 훈련장 등이 포함된 군사건설비 사천삼백육십팔억 원, 탄약저장과 정비 등을 다루는 군수지원비 천팔백육십칠억 원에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위비 분담금은 주한미군에 대한 지원 중 일부에 불과합니다. 정부 지출이 직접적으로 수반되는 직접 지원 항목에는 미군의 통신선과 연합지휘통제체계 사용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미연합사 통신비용 부담합의서와 이행협정서 등을 근거로 제공되는 사용비 적용 대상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한국전구 범세계연합정보교환체계 센트릭스 K입니다. 센트릭스 K는 한미연합사를 중심으로 합참 및 각군의 연합, 합동작전을 지원하는 한미연합시사이의 핵심입니다. 카투사 병력도 직접 지원에 포함됩니다. 카투사는 미팔군에 보내진 한국 육군으로 주한미군에서 한미연합 관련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이승만 대통령과 더글러스 맥아더 장군의 합의로 탄생해 천에서 이천 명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카투사 지원 인력에 대해 기본급과 피복비, 한국군지원단 운영 지원 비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평택기지 주변 도로 정비와 평택지역 지원, 주한미군 훈련과 공무집행으로 인한 재산 피해와 인명상해에 대한 배상 지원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을 포함한 직접 지원 규모는 총 이조 천억 원에 달합니다. 정부 지출은 없지만 주한미군의 재정 자원 절감 효과를 가져다주는 간접 지원도 있습니다. 주한미군에 무상 제공하는 공여토지에 대한 임대료 평가, 카투사 병력을 미군으로 채울 경우 미국이 추가로 부담할 비용, 한국군 훈련장과 사격장을 주한미군이 이용하는 데 따른 지원비 등이 그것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세금과 공과금 감면 또는 면제 조치도 있습니다. 관세와 내국세, 지방세, 석유 수입 및 판매 관련 세금은 면제가 적용됩니다. 도로와 항만, 공항, 철도 이용료도 면제입니다. 상하수도료와 전기료, 가스사용료, 전화통신료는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 같은 간접 지원 규모만 총 일조 삼천억 원 수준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한미군이 반환한 기지에 대해 지방자치단체가 토양오염 정화를 실시하는 것과 반환된 공여구역 개발에 필요한 토지 매입금 일부 지원 등을 포함하면 주한미군 주둔을 위해 제공되는 재정지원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추산됩니다. 일단 드러난 것만 삼조 사천억 원을 국민 혈세로 주한미군 주둔을 위해 사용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동맹인 미국의 입장과 주한미군의 안정적 주둔을 위해 소파 규정상 지급하지 않아도 될 비용을 국민 혈세를 들여 제공해온 것입니다. 그럼에도 트럼프 전 대통령은 빌려준 돈을 빨리 갚으라는 대부업자처럼 주한미군 철수 또는 감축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오십억 달러 약 육조 팔천억 원을 주지 않으면 철수하겠다는 횡포를 부리는 것입니다. 한미 동맹이 미 의회의 초당적 지지를 받는다고 하지만 트럼프의 이와 같은 공약사항에 호응하는 것도 생각해볼 문제입니다. 이에 대한 한국 국민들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갈 테면 가라입니다. 우리 정치권에서는 벌써 관련 언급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 외교통으로 꼽히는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은 지난 일 일 인터뷰에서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반드시 북한 핵 폐기가 아니라 북핵 관리로 들어온다면서 제한적 의미의 자체 핵무장을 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이 핵 폐기를 할 때 우리의 핵도 동시에 폐기하는 제한적 의미의 자체 핵무장이라는 설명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부터 국민적 공감대 속에서 실기하지 않고 창의적 해법으로 잠재적 핵 역량을 확보하는 데 만전을 기해야 할 것이라며 트럼프 재집권 시 우리 안보에 미칠 파장에 대해 지금부터 철저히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의 한반도 주한미군 철수 발언을 시작으로 미국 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의 주 임무를 중국 억제로 전환해야 하며 이를 위해 미군을 한국에 주둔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과 미군이 철수했다가 동북아에 재배치하려면 막대한 초기 희생을 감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 일기 집권 시 미 국방부 당국자들에게서 서로 다른 주장이 나와 더욱 눈길을 끕니다. 각각의 주장의 이유와 근거를 들어보고 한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엘브리지 콜비 전 미국 국방부 전략전력 개발 담당 부차관보는 현지 시간 육 일 워싱턴 디씨에서 이루어진 연합뉴스와 인터뷰에서 미국의 주된 문제가 아닌 북한을 해결하기 위해 더 이상 한반도의 미군을 인질로 붙잡아둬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은 북한을 상대로 자국을 방어하는 데 있어서 주된 압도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며 미국은 북한과 싸우면서 중국과도 싸울 준비가 된 군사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주장을 요약하면 한국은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며 북한의 재래식 위협을 최대한 스스로 방어하는 가운데 미국은 가장 큰 위협인 중국을 상대하기 위해 힘을 보존하면서 중국이 한반도에 직접 개입할 경우에만 한국을 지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미국의 군사력이 여러 대규모 전쟁을 동시에 치를 만큼 강하지 않다면서 한반도 유사시 미국이 대규모로 병력을 증원하는 현재의 한미 작전 계획을 수정할 필요가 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런 변화는 중국과 북한의 군사력 강화와 미군의 상대적인 약화라는 현실 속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면서 미국이 한국을 버려야 한다고 말하는 게 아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헤비급 복싱 챔피언 미국이 미들급 경기인 한반도 전쟁에서 뛰면 안 된다. 미들급 경기에서 이기겠지만 너무 상처를 입고 피로해서 다음 헤비급 경기인 중국과의 전쟁을 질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최근 타임 인터뷰에서 한국이 방위비를 더 내지 않으면 주한미군을 철수할 수 있음을 시사한 것에 대해 주한미군이 주로 한국의 방어를 위해 주둔하는 만큼 한국이 한반도의 미군을 유지하는 데 공정한 방식으로 기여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나에게 결정 권한이 있다면 난 주한미군을 두지 않을 것이라며 미군 전력 다수가 한국에 있으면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도 너무 가까워 엄청난 선제 공격을 당할 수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자기 방어를 스스로 책임지게 한다는 차원에서 한미 간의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이 가능한 한 이른 시기에 이루어져야 한다면서 한국이 전작권을 이양받을 준비가 안 됐더라도 전작권 전환의 준비가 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미국이 자국 도시들을 희생하면서까지 한국을 북한 핵 공격에서 보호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의 확장 억제 조치가 충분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미가 북핵을 억제하기 위해 모든 선택지를 고려할 필요가 있다면서 한국이 핵무장을 하지 않는 대안을 훨씬 선호하지만 한국의 핵무장을 배제하지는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허버트 알 맥매스터 전 국가안보보좌관은 육 일 조선일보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포함한 많은 미국인은 주한미군이 가장 효과적으로 미국과 세계의 안보를 지키는 방법이란 점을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부자 나라인데 왜 우리가 지켜줘야 하는가라는 최근 트럼프 발언은 본심이라기보다 협상가처럼 보이려는 정치적 수사에 가깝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미군이 철수했다가 동북아에 유사시 미군을 재배치하려면 막대한 초기 희생을 감수하는 입장료를 치러야 한다. 한국도 미군이 한반도에 주둔하며 방위 태세를 갖추는 게 더 합리적이고 저렴한 방식이라고 미국에 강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군사역사학 박사이자 미 육군의 지성이라 불리는 맥매스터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 초까지 트럼프 정부의 두 번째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낸 바 있습니다. 존 켈리 비서실장, 짐 매티스 국방장관 등과 함께 트럼프 임기 초반 외교 안보 폭주를 제어하는 역할에 앞장서기도 했습니다. 트럼프가 사드 배치 비용을 한국에 전액 부담시키려 하자 맥매스터가 이를 만류한 일화는 유명합니다. 트럼프 측근에게서 주한미군 감축, 철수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에 대해 그는 미국 입장에선 미군이 한반도에 주둔하며 동맹과 장기간에 걸쳐 협력하고 충분한 규모로 작전을 펼치며 전쟁을 억제하는 게 더 효과적인 안보 대책이라고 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대선을 앞두고 다른 나라 일에 손을 떼자는 여론이 크다면서도 많은 미국인이 다른 나라 문제가 미국이 손 놓고 있다가 미국으로 오면 결국 엄청나게 큰 비용을 치르게 된다는 점을 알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인의 대부분은 미군의 전진 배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원칙적으로 이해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중국을 견제할 목적이라면 베이징과 상하이를 직접 타격권에 둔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에 있다는 것은 엄청난 행운에 가까운 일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에 엄청난 비용을 주고서라도 미군을 주둔시키고 싶어할 상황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한국에게 북한의 위협 고조를 명분으로 방위비분담금 인상 주장은 한국을 우습게 봤다는 말과 같습니다. 미국 확장 억제 강화에 드는 비용을 방위비분담금으로 충당하겠다는 의도가 들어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발언은 이번뿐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 차 방위비분담 특별협정에 서명했던 당시 로버트 랩슨 주한미국 대사대리는 지난 몇 년간 지정학적 환경과 역내 위협 상황이 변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한국의 방위비분담금은 실질적이고 그에 상응하는 증액이 필요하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지난 십 차, 십일 차 협정 체결을 위한 협상 때에도 미국은 미군의 남중국해나 동중국해 작전이나 호르무즈 해협 작전에 대한 한국의 기여를 요구하며 방위비분담 대폭 인상의 명분을 댄 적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중국이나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 수행에 드는 비용을 방위비분담금으로 충당하려는 미국의 의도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위비분담금 특별협정에는 한국 방어 임무를 넘어서는 미국의 대중 및 대러 군사전략 수행의 비용을 한국이 분담해야 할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주한미군의 주둔경비를 일부 지원한다는 방위비분담금의 틀과 취지를 넘어 해외 미군 지원과 주한미군의 한국 영역의 작전 비용을 한국이 대는 것은 명백한 불법입니다. 따라서 한국 방어 목적의 주한미군 경비를 분담하는 방위비분담 특별협정은 그 취지를 이제 상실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방위비분담금이 미국 본토 방어가 주임무인 성주 사드기지 공사비와 해외 미군 장비 정비비에도 불법 사용되는 등 방위비분담 특별협정의 본래 취지를 미국 스스로 부정해왔습니다. 이제 주한미군의 성격과 임무가 대북방어가 아닌 대중임무 수행으로 사실상 바뀐 상황에서 한국은 주한미군의 경비를 지원해야 할 이유도 법적인 근거도 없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체결된 십일 차 협정은 사실상의 협정 첫 해인 이천이십일 년도 방위비분담금을 십삼 점 구 퍼센트나 인상했고 이후 십일 차 협정 기간에 매해 방위비분담금도 전년도 국방비 증가율만큼 인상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십 차 협정 때까지는 인상률 기준으로 물가상승률을 적용했지만 십일 차 협정에서 트럼프의 압박으로 국방비 증가율로 인상률 기준을 바꾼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방위비 분담금 인상에 적용되는 전년도 물가상승률은 영 점 오 퍼센트, 국방비 증가율은 칠 점 사 퍼센트인 점을 고려하면 기준 변경에 따른 인상폭은 무려 칠백십칠억 원에 이릅니다. 미국의 이익을 보장해준 것은 비단 이것만이 아닙니다. 당시 정부는 이천이십 년도 방위비 분담금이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에서 동결됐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에는 십일 차 협정 체결 전에 선집행된 군사건설비 삼천삼백육억 원과 군수지원비 천일억 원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군사건설비와 군수지원비도 엄연히 이천이십 년도 국방예산에서 집행된 것이므로 이천이십 년도 방위비 분담금은 동결이 아니라 일조 사천육백구십육억 원으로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인상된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미국의 호구로 잡히지 않기 위해서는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에 틀이 된 한미소파협정을 다시 구체적인 항목을 넣어 재정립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한국이 안보협력 체제의 다변화와 다중화를 꾀해야 할 것입니다. 트럼프로 하여금 핵 허용을 얻어낸 후 한국의 자체적 핵무장으로 전작권을 가져와 자주 국방을 이뤄내는 것이 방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복잡한 국제정세 속에서 더 강해진 한국이 중심점 역할을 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이상 Sion티비였습니다.